우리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를 뺄 수가 없습니다. 전쟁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가정에서 일어나는 부부간의 싸움, 그 다음에 형제간에도 좀 다툼이 있을 수 있고 이웃 간에도 다툼이 있을 수 있는데, 오늘은 전쟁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광야 끝자락에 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너희들 가나안 땅 들어가면 전쟁할 거야. 적이 쳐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되는데 그들이 쳐들어올 때에 절대로 상대는요, 질만한 싸움을 걸어오지 않습니다. 이길만 하니까 덤벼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모세야, 너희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적들이 쳐들어올 텐데, 그런데 적들을 보면 너희보다 숫자가 많을 것이고 무기도 좋을 것이고 말들도 많을 것이고 병거도 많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겁내지 말아라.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애굽에서 너희를 이끌어낸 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여호사밧이 왕의 자리에 있을 때 모압과 암몬과 마온, 아주 강한 나라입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백성들아 모여라. 이제 우리가 금식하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가 되었다. 저 많은 적들 앞에 어떻게 해야 될 줄도 모르겠고 나가 싸울 만한 군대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합니까? 야하시엘을 통하여 응답하시기를, 이 전쟁은 너희가 나가 싸울 게 없어. 내가 싸울 거야. 내가 너희를 대신하여 싸워줄 테니 내 말을 믿고 순종해라. 그래서 찬양대에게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찬양하며 앞에 가고 군대가 뒤따라가라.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했더니 복병들이 나타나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워서 전멸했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적들이 많다고 겁먹지 말아라. 적들이 많다고 포기하지 말아라. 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아무리 적이 많아도 겁먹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경제가 어려우니까 위기 가운데 있는 성도들, 사업장들도 있습니다. 위기 가운데 있는 직장인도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도 열심히 노력해보지만 아직도 일터를 찾지 못하고 여전히 여기저기 일터를 찾아 헤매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셔요. 너희들 겁내지 마. 너희들 두려워하지 마. 너희들 낙심하지 마. 왜? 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내가 너희를 붙들어 줄 거야. 내가 너희를 도와줄 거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승리케 하는 그 은혜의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고 기다리는 이에게 하나님은 은혜의 날을, 은혜의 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희의 문제가 아니라 내 문제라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믿을 때, 이제야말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위기를 넘어서게 할 줄로 믿습니다. 머지않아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분명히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도 심각한 문제를 만난 성도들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겁먹지 마세요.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겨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문제가 경제적인 것이든, 그 문제가 질병의 문제든, 그 문제가 가족 간에 얽힌 문제든, 그 어떤 문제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가지고 나갈 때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가 내 집에 들어와 이 성전에 들어와 나를 찾고 기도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땅을 고쳐주리라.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 민족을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인하여 기도하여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역사를 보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